자, 친구 한 개, 너 한 개, 그리고 한 개, 너 세 개 줬지? 사탕 하나 줄까?
그러고 사고만.
어, 사탕 많아. 아, 꼬맹아, 잠깐만. 사탕 줄게. 넌 혼자니까 특별 서비스로 두 개를 줄게.
아까 걔네들도 두 개 줬어.
아, 그러네. 그럼 넌 세 개다. 자, 안녕. 아이고, 춥지? 콧물이, 어. 휴지가 없나? 휴지가 없네. 뭐 닦아줄 게 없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근데 얘는 운동화 신었어, 운동화. Em bao nhiêu tuổi? Bao nhiêu tuổi? Bảy tuổi? Bảy tuổi? Bảy tuổi. 어, bảy tuổi 아닌 것 같은데.
일곱 살?
<laughs> 어?
바이, 바이라며.
Bẩy면 일곱 살이지. 일곱 살 아닐 것 같은데?
여기에는 생각보다 근데 성장이 느릴 수도 있어.
아, 그럴 수도 있지. 아까 mì xào 한 그릇? 오케이.
네?
에너지를 많이 썼어, 지금 그, 그 쪼느라고. 형, 근데 끌고 간다며요.
이렇게. 시동 안 걸고.
아, 시동 안 걸고. 아, 그러든가. 어. 어떻게 끌고 가, 시동 안 걸고? 그냥 시동을 끄면 돼?
어?
중립에 놔야 돼요?
시동, 어, 끄고, 중립에 놓고. 그냥 가는 거지, 이렇게. 가다가 오르막은 또 오르막 시동 걸어서 이제.
아, 이렇게 내리지 않고? 바이바이.
이게 각이 약간, 어.
바이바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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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 서 있냐, 너. 야, 위험해. 위힘. 위힘.
쟤보다 우리가 더 위험하다.
<laughs> 아이, 아이, 꼬맹이가 어디 서 있는겨. 무섭게. 응? 지금 이런, 이런 절벽에 서 있네, 꼬맹이가 아주. 야, 지금은, 어, 이거 오토바이 시동 안 걸고, 이게 더 미끄러울 것 같은데, 오히려 형, 근데? 어, 이거 봐.
넌, 너 편한 대로 가. 난 이렇게 갈게.
그래요?
어.
아, 근데 뒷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나?
어, 나 뒷브레이크 밟으면서 가고 있어.
아, 뒷브레이크?
어.
어, 이러면 되겠다. 그래.
그러니까 어차피 이렇게 위험한 거는 시동 걸고 가도 마, 매한가지잖아.
맞아, 맞아.
어. 어, 내리막은 이렇게 가자.
음, 천천히 내리막은 이렇게 가고. 와, 근데 아까 여기 막 질주하는 애 있던데?
아, 걔 진짜 무섭게 빨리 가던데.
정말 빨리 가던데? 아이고, 뭐. 어, 내 기준에선 거의 제정신 아닌데, 그거.
어.
<laughs> 그러니까.
심지어 걔는 바깥쪽으로 갔어.
여기서 거의 뭐 질, 그, 뭐야. 게임, 게임 하던데, 거의. 게임. 오토바이 게임.
어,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진짜 좋으면은 상관없는데, 어, 돌이나 흙 같은 거 잘못 밟아버리면은 이게.
그러니까 돌이 많아가지고. 음, 여, 여긴 좀 괜찮, 무난하다.
응, 아야.
괜찮네, 이렇게 가는 건. 별로 안, 안 위험하네, 이건.
진짜 오르막길보다 내리막이 더 무섭고 위험하고.
더 무서워.
지금 생각해보니까 어제 밤에 바깥쪽이 안 보였던 게 다행이었던 것 같다, 왠지.
어,
어, 아예 안 보여서 조금 덜 무서웠어, 더.
그럴 수 있어.
예, 귀신이 무서웠지, 도로가 무섭진 않았어.
그러니까. 지금 오토바이 타고 그 끌고 가는 저희보다 꼬맹이 아, 날쌔가지고 막 팍팍팍 뛰어다녀.
여기 절벽 밑에 일하시네, 엄마 아빠가.
아, 그러네. 진짜. 아, 저기 꼬맹이들이 더 있구나. 아까 걔네 아니야, 근데?
몰라. 아, 걔네들은 남자들이었잖아.
어.
여자애들 없었어.
아, 그래? 몇 개 더 줄까?
아, 쟤도 사탕 받으러 오는 거 아니야?
어, 뛰어오는 것 같은데, 지금?
어.
<laughs> 아, 야.
사탕 줘야겠다.
야무지게 뛰어오네, 아주. Bạn tôi. 아, bạn, bạn của em. 음. 야, 사탕 받으러 와! 이 아저씨가 사탕 준다! 뭐 이런 거 아니야, 지금 야무지게 뛰어오는데?
약간 그 느낌이었어.
어, 아니, 약간이 아니야. 난 확신하고 있어. 그 느낌이야.
어, 확신하지만 그래도 못 알아들으니까.
<laughs>
고맙다.
음, 그치.
얘도 다섯 개 주면 되겠다.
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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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얘도 세 개.
세 개 줬어.
넌 줬잖아.
더 달라고.
Rồi, rồi. 한 개만 더 줄까? 알았어. 한 개 더 줄게. 두 개?
욕심내네.
아, 쟤 줘야 돼. 이거. 아, 이거 얘 거야. 이거. 너, 너 지금 세 개.
아, 애교한다, 애교.
아, 애교? 한 번만 더 해봐. 줄까? 네. 네?
야, 뒤에 오토바이 온다.
네, 알았어. 어.
뒤에 오토바이 온다.
<laughs> 아이고. 야무지게 뛰어갔네.
자, 안쪽으로 돼, 안쪽으로.
어. 잠깐만. 친구가 왔어요, 친구가. 콧물 흘리면서.
어, 한 명 더 온다.
아이고. 야, 숨차? 아유, 숨차구나. 잠깐만.
한 명 더 오고 있어.
아, 안 되는데. 여기서 너무 많은 거를 빼앗기면은 딴 데서 줄 게 없는데. 자, 너도,
ma pi leng 하장 쪽에는 뭐 없겠지.
아, 또 사면 되는구나. 자, 너도 세 개 줄게. 자, 한 개, 두 개, 세 개. 야, 너 많이 줬잖아, 너는. 너 이제 다섯 개 줬잖아, 너 다섯 개. 양심이, 양심. 그래, 양심.
저 앞에도 하나 오네.
<laughs> 아직 애기야?
어.
네 친구 또 와?
친구랑 애기랑.
다 불렀네. 에이, 참.
길이 무서운 게 진짜 이게 바로 앞에 그냥 절벽이.
야, 근데 이 꼬맹이들은 이 길을 그냥 막 뛰어댕겨, 여기. 절벽인데. 아이, 친구를 불렀네. 귀엽게 아주. 우산도 쓰고 있어요, 아무지네. 넌 동생도 있구나? 어, 일로 와, 줄게. 헉헉대는 거 봐. <laughs> 절벽 올라와가지고. 자, 너는, 자, 친구 한 개, 너 한 개, 그리고 한 개, 너 세 개 줬지? 그리고 동생, 동생. 어, 동생은, 동생도,
두 개만 줘라.
동생은 두 개. 아, 아, 이거, 이거는, 이거 동생 거, 동생 거, 이거. 너, 너 거 바까이. 동생 하이까이. 오케이? 어, 오케이. 아, 넌, 너, 너는 한 개만 더 줘?
어, 동생 받아간다.
못 가이 넣어?
오케이, 아니야, 됐어. 쟤 여섯 개, 일곱 개 받아간 거.
아, 근데 너무 왜, 왜 안 가?
응, 오케이.
왜 안 가, 너네?
바이바이.
한 개씩만 더 줘? 알았어, 알았어. 마지막이다.
자, 한 개씩만 더 줄게. 아, 애교쟁이구만. 자, 사이좋게 나눠 먹어. 바이바이. 응, 바이바이. 조심. 한 개 더 달라고? 안 돼. 바이바이. <laughs>
한 명 더 데리고 오는데?
아, 또 온다고? 여기도?
이제 심지어 뛰어오고 있는데?
<laughs> 아이고. <laughs> 야, 야. 뜨뜨! 뜨뜨야. 검사, 검사, 뜨뜨. 뜨뜨. 천천히야, 천천히. 천천히야, 천천히야. 아이고, 씨. 동생 메고 오네, 동생 메고 와. 얘도 동생 것까지 해가지고 세 개 더 주고 가야겠다.
아, 얘도 진짜 한 세 살, 네 살 돼 보이는데 동생을 업고 있네.
그니까. 검거.
쟤는 근데 동생인데 왜 좀 나이가 들어 보이지?
아이고, 야무지다, 야무져, 그냥. 아이고. <laughs> 어, 저기 꼬맹이.
와우.
자. 어, 저 꼬맹이 두 개 줘. 어, 우리 갈게. 그냥 바이바이. 어, 잘 있어. 잘 지내고. 어, 간다잉. 어, 잘 있어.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아이, 제일 꼬맹이네, 제일 꼬맹이.
애들 앞에 절벽.
어. <laughs> 아, 야, 근데 이런 데를 그냥 마구 뛰어다니네, 꼬맹이들이 그냥 절벽을. 아무렇지 않은가 봐, 여기 오래 살아가지고. 오래 살아봤자 몇 년이잖아. 세 살인데 막.
그치.
야무지네, 야무져. 되게 웃긴다. 동생 들쳐매고 오는 거 너무 웃겼어.
진짜 옆에 저렇게 약간 풀 같은 것만 있어도 좀 마음 편할 텐데. 근데 가도 되겠다.
그니까. 여기는 가도 되겠네. 어.